안녕하세요. 저는 진상도 채널의 구독자인 김용재입니다. 네, 저희 이번에 간만에 베트남에서 귀국하게 되어서 그동안 먹고 싶었는데 먹지 못했던 진상도 MRE를 먹게 되었고요. 자세한 먹는 모습은 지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칠리 같은 것도 있고 약간 칠리 콘 까르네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음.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콩이 너무 많은데 콩이 우리 완두콩 이런 게 아니고 그 뭐라 하지요?
강낭콩?
강낭콩? 강낭콩 종류.
야, 음.
예, 그 고기 완자는 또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감자랑 참치 비슷한 거.
나는 아직도 네 여자친구의 얼굴을 몰라.
요거는
음,
우리나라 가나 초콜릿 이런 초콜릿 느낌이 아니고 완전 프랑스 전통 그런 다크한 그런 맛. 요거는 약간 꼬냑 같은 술 느낌, 술이 향기가 확 나는 꼬냑이나
음, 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와인은 아니고 뭐라 하지? 무슨 술이라 해야 되나? 어떤 그런 느낌?
꼬냑이겠지. 그러니까 꼬냑이 아니더라도 꼬냑 같은 브랜디 종류 같거든.
꼬냑? 음. 음.
네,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발열팩이 이제 물을 사용하는 거라서 물은 저희 편의점에서 따로 사와서 발열팩을 사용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맛있었고 특히 이제 그 칠리 콘 카르네 같은 거랑 파운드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 그게 정말 맛있었고 나머지 이제 초콜릿 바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이제 스위스 아미 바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터넷 찾아보면 이제 시판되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안에선 뭐 딱히 전투 식량이라 보긴 그래서 제가 따로 리뷰를 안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맛있는 제품이었고 몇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다면은 그 일회용 수저 같은 게 제공이 안 돼요. 수저랑 포크는 제가 따로 가져온 거고, 그리고 물티슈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아쉬웠고 물티슈만 있고 그냥 그 휴지 같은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보충돼야 될 거로 보입니다. 아무튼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예, 진상도의 다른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